2021 고등학교 1학년 3월 모의고사 35번 지문분석 들어갑시다. 자, 우리말 내용을 적으시면 오늘날의 음악 산업의 변화, 어떻게 변화되었냐면 외부 도움 없이 자신의 음악을 내놓을 수 있음. 뭐 너튜브 얘기를 안 할 수가 없네요. 그쵸? 음악적인 재능만 있고 또는 뭐 악기 연주를 잘하는 사람이든 뭐 실제로 노래를 굉장히 잘하는 사람이든 상관없이 음악적인 재능이 있는 사람은 외부의 도움 없이 꼭 소속사를 끼고 어디 뭐 음반 회사를 이렇게 끼고 할 필요가 없이요. 홍보도 본인이 알아서 할 수 있고 음악도 본인이 만들 수 있고 얼마든지 거기다가 올려서 수없이 많은 팬층을 얻을 수가 있는 거죠. 지금은 예전이랑 좀 음악 산업이 많이 달라졌다. 자, 오늘날의 음악 사업은 허용했습니다. 음악가들이 뭐 하는 걸 허용했어? 5형식 구조로서 allow는 목적격 보어 자리에 반드시 to부정사가 와야 되죠. 여기서 형광펜 한번 해볼게요. Take into their own hands. 자, take into their own hands 무슨 뜻이에요? 스스로 처리하다. 뭐를? 문제들을. Matters 하면은 문제들이에요. 자, 문제들을 음악가들이 문제들을 스스로 처리하게 했습니다. 오늘날의 음악 사업은요. 자, 음악가들이 문제를 스스로 처리하게 했습니다. 라는 표현이요. 음악가들이 문제를 스스로 처리하게 했습니다. Gone, 가버렸습니다. 자, 이 부분 어법으로 반드시 출제가 될 거고요. 자, 보어 도치. 보어 도치가 일어났어요. 자, 원문을 먼저 적고 그 다음에 선생님이 설명을 할게요. 자, 원문은 이렇게 생겼었어요. The days of musicians 부터 시작해서 어디까지? Gate keeper까지 쭉 쓴 거고 그리고 are gone 이런 문장이었어요. 이 문장을 분석하면 날들은 음악가들의 날들. 근데 그 음악가를 꾸며주는 말이 워낙 길었던 거예요. 자, 이러한 음악가들의 날들은 are, 자, 수일치 조심해야 되겠죠? Gone, 가버렸습니다. Gone, 가버린, 그치? 사라진 이런 표현이요. 사라졌습니다. 그래서 gone이라고 하는 보어가 맨 앞으로 튀어나오면서 주어 동사 도치가 일어난 거예요. 얘가 주어였고요. 그 다음에 동사가 are인데 are이 먼저 튀어나온 거고요. 그 다음에 주어가 이렇게 뒤에 들어간 거예요. 도치가 일어난 이유는 주어가 워낙 길어서요. 이 짧은 동사 보어 이 뒷부분이 너무 늦게 전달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주어 동사의 도치를 이룸으로써 사라졌다라고 하는 이 보어 부분을 되게 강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여기서 주의해야 될 건 수일치라고요. gone이 주어가 아니에요. 자, are the days, 날들이 주어예요. 어떤 날들? of musicians, 음악가들의 날들. 어떤 음악가들의 날들? 기다리고 있는. 뭐를 기다리고 있는? Gatekeeper. Gate가 문이죠. 문을 유지하는 사람들, 문을 지키는 사람들, 문지기. 문지기를 기다리는 사람들, 뮤지션들의 날들은 같습니다. 문지기를 기다리는 사람들, 문지기가 어떤 사람들인데 괄호 열고 얘기를 해주고 있네요. 누군가를 문지기라고 표현했는데 어떤 누군가를 holds power, hold는 쥐다, 잡다라는 표현이죠. 권력을 쥐고 V1 and prevent, 막는 거, prevent from ing, 목적어가 ing 하는 것으로부터 막다, 방해하다라는 표현이죠. 너가 being let in, let in 무슨 뜻이다? 들어가다라는 표현이죠. 너가 들어가는 것을 being let in, 너가 들어가는 것을 안쪽으로 들어가는 거, 너가 들어가는 것을 허용하는 것으로부터 허용되가 너가 안쪽으로 들어가지도록 하는 것으로부터 막는 누군가가 되는 거예요. 누군가를 꾸며준 건데 그 누군가가 바로 누구예요? 문지기였던 거야. 그러니까 아무나 여기 지금 내가 음악을 하고 싶은 음악가야. 그런데 여기 음악하는 여기로 들어가려고 하는데 여기 막 더 큰 사람이 딱 서 있는 거야. 바로 이 사람이 문지기가 되는 거야. 문지기는 여기에 딱 들어갈 때 오디션 봐야 돼. 너는 이런 재능 때문에 안 돼. 소속사 들어가려면 얼마가 더 필요해. 권력을 쥐고서 너가 안쪽으로 들어가려고 하는 것을 막는 이러한 누군가를 문지기라고 표현했고 문지기를 하염없이 기다리는 이런 느낌이죠. 자, 그러면 뮤지션은 사람일 테니까 who 복수니까 are이 생략돼 있는, 그지? 기다리고 있는 그런 음악가들의 날들은 같습니다. 그렇게 하지 않아도 됩니다 라는 표현이죠. 자, at a label or to show, a TV show, 그죠? 자, label이라고 하는 거는 원래 무슨 뜻이냐면 어떤 딱지를 얘기하는데 여기서는 음반사나 TV쇼에 들어가려고 딱 막고 있는 사람들인 거야. 음반사나 TV 프로그램에서의 문지기를 기다리고 있는 음악가들의 날들은 전부 다 같다라는 거죠. 자, 뒤에 보니까는 to say, 뭐 하기 위해서. 자, to show, 어디에 받는 거냐면은 to say they are worthy of the spotlight.
여기서 그들이 기다리고 있다, 뭐하기를 기다리는, 기다리고 있는. 아, 이 부분은요, 우리 크게 형광펜을 좀 치셔야 해석이 가능하겠네요. Wait for, 기다리고 있다, 뭐뭐 해주기를 기다리고 있다 라고 잡으시면 되는데, 근데 이게 너무 복잡하면 전혀 그렇게 하지 않아도 되고, to부정사 말하기를 그들이 are worthy of 뭐뭐 할 만한 가치가 있다고, 그치? 스팟라이트를 받을 만한 가치가 있다고 말해주기를 이 부분을 그렇게 해석하시면 될 것 같아요. 말해주기를 기다리는, 그치? 말해주기를 기다리던 시대는 갔습니다. Wait for 뭐 사람, to부정사, 어떤 어떤 사람이 to부정사 해주기를 기다리다. 근데 요거를 굳이 안 살려도 될 것 같다라는 거죠. 너무 멀기 때문에 이게 잘 보이지 않아서 그냥 있는 그대로 선생님이 한번 해석을 해볼게요. 음악가들의 날들은 갔습니다. 어떤 음악가들? 기다리는 음악가들. 뭘 기다려요? 음악가들이 원래 뭘 기다렸어? 문지기를 기다렸는데 문지기가 어떤 사람들이야? 권력을 쥐고 너가 안으로 들어가게끔 허용받는 것을 막는 이러한 문지기를 기다리던 음악가들의 시대는 갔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문지기를 기다리는데 그 문지기는 어디에서? 어디 문에 들어가려고 하는 거야? 레이블, 여기가 지금 어딘 거야? 음반사나 TV쇼에 우리가 들어가고 싶은데 여기 딱 막고 기다리고 서 있는 거야. 근데 이 사람이 뭐라고 말해줘야지 내가 들어갈 수 있는 거야? 당신은 스팟라이트를 받을 만한 가치가 있는 사람이군요. 누가 말해준다고? 이 부분을 얘기하는 사람이 바로 누구예요? Gatekeeper가 되는 거야. 문지기가 되는 거야. 당신은 스팟라이트를 받을 만한 가치가 있어요 라고 말해주기를 누가? 이 문지기가 말해주기를 하염없이 기다리고 있던 그런 음악가들의 시대는 갔다라는 거죠. 이 부분 정말 잘 읽으셔야 될 것 같고요. 문장이 워낙 복잡하기 때문에 어법으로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자세히 보셔야 돼요. 여기서 to say를 말해주기 위해서가 아니라 말해주기를 이라고 해석합시다. In today's music business, 오늘날의 음악 산업에서 너는 you don't need to 동사 원형 뭐뭐 할 필요가 없다. 이 부분에 뭐가 들어가서는 안 돼? must not이 들어가면 뭐뭐 해서는 안 된다기 때문에 뭐뭐 할 필요가 없다라는 말이 들어가야 되겠죠. 그러면 뭐뭐 할 필요가 없다 don't need to 동사 원형의 동의어를 한번 빨간 색깔로 한번 적어볼까요? Don't have to 동사 원형, don't have to 동사 원형, need not 동사 원형, 뭐뭐 할 필요가 없다. 뭐뭐 할 필요가 없다.
자, 너는 뭐 할 필요가 없어요? 허가를 요청할 필요가 없다. Permission. 들어가도 돼요. 라는 허락을 요청할 필요가 없습니다. 너는 허락을 요청할 필요가 없습니다. 자, to build a fan base. 뭐를 위해서? 자, fan base를 구축하기 위해서. 여기 나와 있는 fan base는 팬층이라고 합시다. 팬층을 구축하기 위해서, 구축하기 위해서, 부사적인 용법, 목적. 구축하기 위해서 허가를 요청할 필요도 없고요. 너는 더 이상 뭐 할 필요도 없냐면요. 더 이상 no more 들어가면 더 이상 뭐뭐 하지 않는, 더 이상 need to pay 지불할 필요도 없습니다. 그죠? 자, 뭐를 지불할 필요도 없어요? 수천 달러를 지불할 필요도 없어요. 어디다가? 회사에다가. 그것을 하기 위해서 이 부분이야. 부사적인 용법 목적. 그러면 그것이 가리키는 것은 당연히 뭘까요? 팬층을 만드는 것. 그지? 팬층을 구축하는 것. 우리말로 적을게요, 그냥. 다시 한번 의미를 잡아보시면 오늘날의 음악 산업에서는 너는 뭐 할 필요가 없어요? 허가를 요청할 필요가 없어. 뭐 하기 위한? 팬층을 만들기 위하여 허가를 받을 필요가 없습니다. 그리고 너는 더 이상 뭐 할 필요가 없어요? need to 동사원형 수천 달러를 지불할 필요가 없어요. 회사에다가. 그것을 하기 위해서. 팬층을 만들기 위해서 허가받을 필요도 없습니다. 그럼 오늘날은 지금 어떠냐 하면, 자, 그러면 이렇게 선생님이 나눠볼게요. 자, 얘는 지금 어땠냐면 과거의 음반 산업이었어요. 과거의 음반 산업은 어땠다? 너는 그럴 만한 spotlight를 받을 만한 자격이 있어 라는 요런 지금 구조였다면 지금 오늘날의 음반 산업으로 바뀐 거죠. 오늘날 음반 산업으로 바뀌었어요. 팬층을 구축하기 위해서 허가를 받을 필요도 없고 그 다음에 팬층을 구축하기 위해서 회사에다가 돈을 지불할 필요도 없다라는 거죠. Every day, 매일매일 음악가들은 are getting 그들의 음악을 out. 자, 뭐 하고 있다? Get out. 무슨 뜻이요? 내보낸다라는 표현이야. Get out. 내놓나, 내놓는다. Get out. 내놓다. 어디에다가? To thousands of listeners. 수천 명의 청취자에게 그들의 음악을 내놓습니다. 뭐 하지 않고 without any outside help. 외부의 도움을 받지 않고. 외부의 도움이라고 하는 것은 회사를 끼고 안 해도 그들의 음악을 충분히 수천 명에게 내놓고 있습니다. They simply, 그들은, 여기 나와 있는 그들은 음악가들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 음악가들은 자, deliver, deliver 나르다, 배달하다. 근데 여기서는 전달하다로 갑시다. 그들은 그저 전달하기만 하면 됩니다. 그것을, 그쵸? 여기서 그것은, 그것이 가리키는 것은 그들의 음악이야.
자신들의 음악을 전달하기만 하면 돼요. 어디다가? To the 팬들에게 직접 전달하기만 하면 돼요. 이 자리에 간접적으로 들어가면 안 되겠죠? Indirectly 들어갈 필요가 없어요. 그냥 직접적으로 전달하기만 하면 돼요. 뭐 하지 않고? Without asking for, 허가를 요청하지 않고, 그치? 또는 외부의 도움을 요청하지 않고, 그치? 요청하다의 목적어가 바로 허가 또는 외부의 도움이 되겠죠. 이렇게 하지 않고 뭐 하기 위해서? 받기 위해서. 부사적인 용법 목적 뭐뭐 하기 위해서 exposure 노출을 받기 위해서 또는 connect 연결을 받기 위해서. 누구와의 연결을 받기 위해서? With thousands of listeners 수천 명의 청취자들과의 연결을 받기 위해서 이렇게 할 필요가 없어졌습니다. 자, 얘도 첫 번째 문장부터 간단하게 빠르게 선생님이 다시 한번 잡아볼게요. 오늘날의 음악 산업은 자, 음악가들이 뭐하게 합니다? 문제를 스스로 처리하게 허용을 해왔습니다. 어떤 시대는 갔습니다. 음악가들의 시대는 갔습니다. 옛날에는 어떻게 했다? 이 부분인 거죠. 자, 요렇게 했었던 음악가들의 시대는 다 지났어요. 문지기를 그냥 기다리던 음악가들의 시대는 갔습니다. 자, 문지기를 왜 기다린 거예요? 그들이 spotlight, 다시 말해서 대중의 관심을 받을 만한 가치가 있다라고 말해주기를 기다리는 그러한 음악가들의 시기는 갔다라는 거죠. 자, in today's 오늘날의 음악 산업에서 너는 뭐 할 필요가 없다? 허가를 요청할 필요가 없습니다. 팬층을 구축하기 위해서. 그리고 너는 더 이상 지불할 필요가 없습니다. 수천 명에게 회사에 그것을 하기 위해서 회사에다가 수천 달러의 돈을 지불할 필요가 없습니다. 매일같이 음악가들은 그들의 음악을 내놓고 있습니다. 수천 명의 listeners한테 뭐하지 않고 어떠한 외부의 도움을 받지 않고 그들은 음악가들은 그저 전달할 뿐입니다. 음악을 누구한테? 팬들에게 직접 전달할 뿐입니다. 뭐하지 않고 without asking for permission. 허가라든지 외부의 도움을 받지 않고도 직접 내보내고 있습니다. 노출하기 위해서, 노출을 받기 위해서 또는 수천 명의 청취자들과의 연결을 위해서.